기본 자료형의 종류 중에 정수형을 살펴보겠습니다. 소수점이 없다는 뜻이고요. 어, 이제 기본적으로 정수형은 이거 말고도 또 더 있는데요. 기본적인 정수형은 뭐 여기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냥 integer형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integer형을 쓰고요. 크기는 네 바이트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그 이에 어, 삼십일 승, 어, 네 바이트면 삼십이 비트잖아요. 삼십일 승, 삼십이 승을 하게 되면 사십이억 구천 정도의 값이 나오고요. 어, 부호가 있으면 마이너스 삼십일 승에서 어, 플러스 삼십일 승까지 해서 이에 이렇게 해서 하기 때문에 이런 작은 값에서 큰 값까지 어, 저장할 수 있는 자료형이 integer형이 되겠습니다. 이십일억 사칠사팔 삼육사팔 이렇게 외우면 됩니다. 이 정도는 외워두는 게 좋죠. 그래서 어, integer형 크기는 사실 지금 현재는 사 바이트지만요. 제가 예전에 처음에 배웠던 시절에는 어, 이 두 바이트였어요. 그래서 보통 플랫폼에 따라 다르다, 컴파일러에 따라 다르다라고 하는데 현재는 integer는 대부분 다 네 바이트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조심하라고 그랬죠. 이 범위를 벗어나는 정수형들은 뭐 삼십억 이런 애들은 저장이 안 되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뭐 long long integer나 이런 걸로 해서 저장을 해줘야지 돼요. 뒤에 나올 겁니다. 자, 정수형의 저장 범위를 보면요. 저, 이 지금 정수형에서 제 아까 저장할 수 있는 최대, 최소 범위, 어, 숫자가 이런 애들인데 외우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걔를 지금 이제 여기 limit 점 h, limit 점 h에 가면 어, integer max 값과 integer min 값이라는 음, 매크로라고 얘기하는데 뒤에 이것도 나올 겁니다. 이렇게 해서 직접 이런 거 쓰기 싫으면 이렇게 써주면 돼요. 대문자로 다 써줘야 됩니다. integer max 값, integer min 값, integer형으로 표현할 수 있는 가장 최대값, 어, 최소값이 되겠고요. 이 x랑 y를 출력해 보면 이렇게 해서 아까 여기서 봤던, 여기서 봤던 그 값이 지금 이렇게 어, 나오고 있는데요. 그 지금 최대값과 최소값에서 하나를 더 더해주면 어, 분명히 내가 지금 이 값에서 팔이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값이 나오네요. 마찬가지로 이 최소값에서 하나를 빼주면 이번에도 어, 마이너스 뭐 구 이런 식으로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오히려 플러스로 바뀌어 버리네요. 이렇게 이제 어, 범위를 벗어나서 저장할 수 있는 범위를 벗어나서 오류가 나는, 제대로 된 값이 저장이 안 되는 그런 현상을 이제 오버플로우, 큰 값을 저장을 못해서 발생하는 오버플로우, 작은 값을 저장 못해서 나는 언더플로우, 이것도 뭐 오버플로우라고 하기도 그래요. 그래서 어쨌든 이런 어, 제대로 된 값이 저장이 안 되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조심해야 된다. 항상 플러스 마이너스 이십일억 사이의 값만 어, integer형은 현재 네 바이트이기 때문에 저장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아, 실습을 한번 해보면요. 어, 컴파일하고 실행을 하면, 자, 이렇게 해서 어, 하나 더 했는데 이상하게 마이너스 값이 나왔고, 여기는 하나 뺐는데 플러스 값으로 바뀌는 현상, 오버플로우 현상이 발생하고요. 자, 얘네들이 뭔지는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어, 선언으로 이동하게 되면 지금 limit 점 h 파일이 열리면서 여기 지금 최대값, 음, 뭐 최소값 이렇게 나오네요. 어, 사실 뭐 비주얼 스튜디오에서는요, 이렇게 최소값을 마이너스 팔로 쓰는 게 아니고 마이너스 칠에서 하나를 빼서 쓰는 값으로 쓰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헤더 파일 열 때는 여러분들이 쓰는 파일은 이쪽에 있고요. 헤더 파일은 이쪽에 있습니다. 이거 수정하면 이제 어, 친구에 있는, 친구가 가지고 있는 헤더 파일 복사해서 다시 가져와야 돼요. 그러니까 조심합니다. 바로바로 닫으세요. 이런 거 헤더 파일 열었으면. 자, 헤더 파일 여기서 문서로 이동하게 되면 여기서 이렇게 열리기도 하고요. 음, 아니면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선언으로 이동하면 바로 열리는데, 어, 여러분 다음에는 바로바로 닫으세요. 자, integer는 어, 대략 플러스 마이너스 이십일억 사이의 값을 저장할 수가 있다. 물론 이제 여기다가 어, 뭐 unsigned integer 쓰게 되면 영부터 사십이억까지의 값을 저장할 수도 물론 있습니다. 영부터 사십이억. unsigned를 앞에 붙이면요. 앞에 아무것도 없으면 기본적으로 signed가 붙은 거라 그랬죠. 그래서 어, 반으로 나눠서 플러스 마이너스 값의 범위가 돼요. 정수형의 저장 범위와 관련된 내용이고요. 어, limit 점 h 파일에 보면 음, 여기 있고요. 이렇게 열린 헤더 파일은 반드시 닫아주라고 다시 한번 얘기를 합니다. 혹시 수정해 버렸으면요, 다른 친구들에게 이 헤더 파일을 받아서 해당하는 어, 폴더에 다시 복사를 해줘야 돼요. 그 폴더는요, 자, 여기서 어, 선언으로 이동하면 열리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보면 어, 전체 경로 복사 이게 있네요. 그래서 이거 빨리 닫고요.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해보면 어, 여러분들 지금 어, 지금 음, 프로젝트 탐색기를 열어서 이 폴더로 가면 여기 요게 있고요. 얘를 지금 다시 어, 어, 이렇게 다시 친구들 거 가져와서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어, 씨 구십구에서 추가된 정수형이 이제 long long integer와 underscore Bool형이 있습니다. 자, long long integer는 최소 여덟 바이트이기 때문에요. 이제 굉장히 큰 작은 숫자를 저장할 수가 있고, 현재 이제 최소 표준에서 최소 팔 바이트이기 때문에 이제 컴파일러마다 다를 수 있는데, 현재 어, 뭐 Visual 씨 플러스 플러스이나 Dev 씨 플러스 플러스에서 모두 팔 바이트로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long long integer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얘도 굉장히 좋죠. 자, 현재 지금 여기 지금 integer가 아니고 이제 앞에다가 아, long이라고 쓰고 long을 두 번 쓰네요. long long integer다.
얘도 y도 long long 어, integer로 해볼까요? 어, y는 비교를 위해서 그냥 integer로 해볼게요. 자, 그러면 지금 아, x는 여덟 바이트에 저장하는 이제 long long integer가 돼서 거기 더해도 아마 제대로 된 값이 나올 것 같아요. 컴파일 해보면, 자, 근데 에러가 잔뜩 났습니다. 에러가 나면 한번 보면 되겠는데요. 어, 이 long long integer형 변수를 출력할 때는 엘엘디를 출력 써야 돼요. long long d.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long long d. 얘는 그냥 integer니까 그냥 쓰면 되겠죠. 아, 컴파일하고 실행을 해보면, 자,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아, 보세요. 지금 여기서 요게 제일 어, 큰 값이 이거였는데 더해도 어, 칠에서 이제 팔로 됐죠. 아까는 마이너스 값으로 바뀌어 버렸잖아요. 근데 얘는 여전히 지금 안 되어 있죠. 이런 식으로 해서 어, integer 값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이십일억 사이의 값을 넘어가는 값을 어, 어, 쓰고 싶다고 하면요. 이렇게 integer가 아닌 long long integer를 쓰면 되겠고 어, 출력할 때는 엘엘디로 출력을 하면 얘도 이제 지금 제대로 나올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결과가 어, 그렇죠. 팔에서 하나 더 빼주니까 구가 제대로 나왔네요. long long integer. 아주 큰 integer 값을 아주 작은 integer 값을 쓸 때는 integer 앞에 long long을 더 붙여주세요. 씨 구십구부터 추가된 정수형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true와 false, 영과 일을 저장할 수 있는 자료형도 나왔는데요. 그게 바로 underscore bool형이 되겠습니다. underscore bool형. 그래서 이 underscore bool형에는요, 이렇게 어, 영이나 일만을 저장하는 부호 없는 정수형이 되겠어요. 영이 아닌 값은 모두 일로 바뀌어서 저장이 됩니다. 자, 그래서 underscore bool형에 비원, 비투 이렇게 만들고 비원에는 뭐 어, 영이나 어, 영을 넣어주면 이제 영이 들어가고요. 영이 아닌 어떤 수를 넣어도, 마이너스 값을 넣어도 관계없어요. 그러면 실제로 얘 출력을 해보면 비투 출력해보면 일을 넣어주지만 영 아니면 일이기 때문에 일이 나옵니다. 마이너스 십을 넣어도 일이 나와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underscore bool 이런 거 쓰기 좀, 어, 좀 짜증나잖아요. 그럴 때는 자, 얘를 이렇게 어, 프로그램 중에 포함시키면요. 어, 얘를 이제 underscore bool 안 쓰고 소문자 bool로 이렇게 소문자 bool형으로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소문자 bool에서는요, 이렇게 true와 false 이런 식으로 해서 음, 어, 써서 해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어, 비쓰리와 비포를 출력을 해보면 이렇게 해서 어, false를 넣어주면 영, true를 넣어주면 일이 내부적으로는 이렇게 해서 integer 값으로 해서 정수형이죠. 어, 내부적으로는 이렇게 정수형으로 나옵니다. 자, 결과를 한번 보면 자, 영, 영, 일, 일 이렇게 나오고요. 그래서 어, 여기 이제 underscore bool형으로 비원, 비투 얘는 영과 보통 일을 넣어주면 영은 이제 보통 거짓, false, 일은 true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을 하면 되겠고 어떤 값을 넣어도 됩니다. 다 일로 돼버려요. 뭐 삼을 넣어도 되고 컴파일 해보면 다 일이 나오죠. 예, 그 다음에 뭐 심지어는 마이너스 값을 넣어도 돼요. 마이너스 십 넣어도 똑같이 어, 일로 저장이 됩니다. 영과 일로만 저장이 되는 게 bool형이고요. Underscore bool 쓰기 귀찮다라고 하면 어, 얘를 포함시키면 돼요. 만약에 얘를 포함 안 시키면 요, 요거 못 씁니다. 자, 컴파일 해보면 자, bool 이런 거 모른다라고 돼 있죠. 예, bool을 어, 이렇게 underscore bool 대신에 그냥 소문자 bool로 쓰고 싶으면 얘를 포함시키면 되고요. 어, 얘를 지금 음, 얘를 잠깐 가보면 여기 보면 지금 이렇게 되어 있어요. 지금 아, bool 어, 여기 underscore bool을 bool로 define을 해놨기 때문에 얘랑 얘랑 똑같이 지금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이런 거 열었으면 바로바로 닫으세요. 제가 자꾸 노빠심에서 얘기를 합니다. Bool형 true와 false. 그래서 영, 일을 넣는 것보다는 이렇게 직접적으로 아, 얘는 false야, 얘는 true야 이렇게 해서 넣어주면 보기가 좀 더 편하겠죠. 어, 보기가 좋겠죠. 그래서 어, 이제 실제로 false를 넣을 때는 영으로 저장이 되고요. true를 넣었을 때는 일로 저장이 되는데 영, 일 넣는 것보다는 훨씬 더 정보가 많죠. 아, 이거 거짓이야. 얘는 참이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할 때 이렇게 영, 일로 넣어도 되지만 아, false와 true로 넣어도 내부적으로는 똑같이 영과 일로 저장이 되는 자료형이 이제 논리적으로 따지고 이럴 때 이렇게 bool형을 사용을 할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어, integer형에는 이제 이렇게 그냥 integer형을 써도 되고요. 아니면 자릿수가 부족하다라고 하면 long long integer를 쓰면 되겠고, 아니면 나는 이제 참과 거짓 영과 일만 저장하겠다라고 하면 underscore bool형이나 얘를 포함시켜서 어, bool형, 소문자 bool형으로 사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정수형들이에요. 정수형.